공천 개입 의혹을 받고 있는 명태균 씨가 정부 정책에도 개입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삼월 정부는 창원의 신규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를 발표했는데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담당자인 강모 씨는 명 씨가 정부 발표 내용을 미리 알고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여러분, 뉴스레터입니다. 김건희 공천개입 및 여론조사 조작 의혹의 중심인물인 명태균 씨가 국가산업단지 선정 정보를 사전에 입수한 정황이 담긴 녹취록이 공개되었습니다. 지난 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오전 열 시 윤석열 대통령은 제십사 차 비상경제 민생회의를 주재하면서 국가첨단산업단지 조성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이날 회의 이후 대통령실은 창원시 등 총 열네 곳의 국가산업단지 최종 후보지를 발표했는데요. 경남 엠비씨는 지난 시월 칠일 명태균 씨가 대통령의 발표보다 무려 사십사 일이나 앞서 이 내용을 알고 있었을 정황을 포착하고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. 이 보도는 그동안 다른 대형 이슈들에 가려져 큰 주목을 받지 못하고 묻히는 듯 했습니다. 그런데 뉴스타파가 명태균 씨가 대통령실의 발표 내용을 사전에 입수한 것으로 보이는 녹음 파일을 입수, 보도했습니다. 명 씨는 민생회의 이전에 녹음된 이 파일에서 보도자료에 창원 제이 국가산단이라는 말을 넣어줬으면 좋겠다라며 창원 제이 국가산단 선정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이 이야기했습니다.
여보세요?
그, 저, 더 좋은데, 그 두 사람 원희룡 장관하고 나온 거 있죠?
네. 네.
그건 좀 확대를 해야지.
땡겨 가지고.
왜 너무 작잖아요.
알겠습니다.
사람이 안 보이잖아요, 계속.
네네. 알겠습니다. 네, 본부장님.
그 열 시에 대통령 주재 회의에서 보고할 거거든.
네. 네.
그 인터넷 방송에서 중계를 할 거예요.
네네네.
그러니까 열 시 반이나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열한 시에 다 걸어야 돼. 현수막하고 보도자료를.
윤석열 정부가 신규 국가산단 후보지 열네 곳을 발표한 건 지난해 삼월 십오일입니다.
정부는 지역 스스로 비교, 비교 우위가 있다고 판단되는 분야를 키워나갈 수 있도록 토지 이용 규제를 풀고 국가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것입니다.
창원시도 북면을 중심으로 개발 제한 구역을 포함해 약 삼백사십만 제곱미터가 새로운 국가산단 후보지로 지정됐습니다. 정부의 발표보다 사십사 일 앞선 지난해 일월 삼십일일 명태균 씨와 함께 일해온 A씨가 에스엔에스에 유포한 국가산단 관련 정보입니다. 네 개 항 가운데 북면 동읍 후보지 예정, 대외비라고 적혀 있습니다. 회계 업무를 맡았던 강모 씨는 명 씨가 정부 발표보다 먼저 내용을 알고 있었다고 주장합니다.
명태균이가 전날에 전화해서 내일 뭐 오전 열 시나 뭐 오후나 이렇게 될 건데 우리 국가산단 확정되니까 바로 보도자료 뿌려라. 현수막 걸고.
명 씨는 창원시 대산면이 국가산단 후보지에서 제외된다는 사실도 미리 알았다고 주장합니다.
대산면이 빠졌어요. 마지막에 그 빠진 것도 본인도 알고 있었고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저희가 항의를 받았거든요.
강 씨는 명 씨가 대통령실과 이야기한 것으로 안다고 주장합니다.
여사라는 이런 얘기는 안 나오는데 국가 정책을 먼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대통령실 아닐까요?
창원 신규 국가산단 후보지 지정 과정에서 창원시 공무원들은 김영선 전 의원의 지역구 사무실에서 여러 차례 협의했고 명 씨도 대부분 회의에 참석한 걸로 알려졌습니다.
지역구 사무실에서는 의원님께 설명하러 가죠. 그리고 옆에 그 동사 명태균 본부장이 있었는데 같이 앉아서 이런 말도 하고 그렇게 하죠. 말이 좀 약간 세게 하는 편이죠. 지난 말을 좀 많이 좀 들어들 하시더라고요.
긴 시간 영상 시청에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부패한 기득권 세력을 몰아내고 이 땅의 정의가 바로 서는 그날까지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